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예수님께서 병자와 그리고 수많은 어, 죄인들을 찾아서 그리고 연약한 자를 찾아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치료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심으로 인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저가 어찌하여서 창기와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저렇게 식사를 하고 그들과 교제하는 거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비웃고 흉볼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 가지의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세 가지의 비유를 말씀해 주신 것에서 비롯된 말씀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개의 비유가 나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읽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탕자의 비유 이전에 우리가 어떤 비유가 있었는지 먼저 알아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비유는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백 마리의 양 중에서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린 목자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내버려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 돌아오게 되죠. 두 번째 비유는 열 드라마, 드라크마를 가진 여인이 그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집에 불을 켜고서 등불을 켜고서 온 집을 쓸면서 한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다시 찾는 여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집 나간 둘째 아들, 잃어버린 그 아들을 기다리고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그 아들을 반기며 그 아들을 위해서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온 아들을 기념하여서 잔치를 여는 아버지의 이 세 비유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는 잃었다는 공통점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공통점은 찾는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잃은 것을 찾은 자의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오 장의 비유 일 번 잃은 양을 찾은 목자, 두 번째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 세 번째 잃은 양을, 아, 잃은 아들을 찾는 아버지. 이 세 가지 비유가 있었죠. 공통 키워드 일 번부터 삼 번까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 번,
잃었다.
이 번
찾는다.
반드시, 이것도 중요합니다. 삼 번
잃은 것을 찾은 자의 기쁨.
예, 제가 색깔 글씨로 이렇게 어, 공통점에 대해서 기록해놨죠. 첫 번째 공통점 잃었다. 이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비유의 공통점입니다. 잃었다라는 것. 목자도 여인도 아버지도 이런 것이 있는 사람들이죠. 찾았다. 이들은 반드시 근데 이런 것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찾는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반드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들에게 찾은 자에 뭐가 있다? 기쁨이 있다. 이 세 가지 공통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잃었다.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었다라고 했습니다. 열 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었습니다. 아들도 둘째 아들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아들이 모두 몇 명입니까? 두 아들 중에 한 아들을 잃었다. 공통점이 있는데 그 잃었다의 공통점 하나 말고도 또 하나는 본래 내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잃어버린 한 양도 누구의 것이에요? 내 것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잃어버린 한 드라, 드라크마도 본래 누구의 것이었다? 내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잃어버린 둘째 아들도 본래 누구의 아들인 거예요? 내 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잃었다의 또 하나의 공통점은 내 것이었는데 잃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것이었는데 잃어버렸으니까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찾아야겠죠. 찾아야겠죠. 제가 지난번에 길을 가는데 길을 가다 보면은 반짝하는 걸 제가 잘 봅니다. 그래서 어, 젊었을 때는 우리 아내가 잃어버린 귀걸이고 반지고 다 내가 찾았어요. 왜? 제가 반짝인 걸 잘 봐요. <laughs> 어쨌든 바닥에 십 원짜리 동전이 반짝하는 거예요. 그 아무도 그걸 주워가지 않아요. 왜? 잃어버린 것을 가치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내 것이 아니니까. 그러겠죠? 자, 그런데 그 잃어버린 것을 우리가 내 것이면 반드시 찾겠죠. 내 것이면 반드시 찾습니다. 목자에게는 잃어버린 양이 있습니다. 목자에게는 잃어버린 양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인에게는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잃어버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번 찾는다. 첫 번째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목자에게는 잃어버린 양, 여인에게는 잃어버린
드라크마, 아버지에게는 잃어버린 아들. 그래서 뭐가 있다는 거예요? 찾는 대상이 있다. 찾는 데는 반드시 대상이 있죠. 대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에게는 양이고 여인에게는 드라크마였고 아버지에게는 아들을 찾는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찾는다라는 것은 두 번째 한번 있습니다. 시작.
찾는 대상의 가치 소중한 것입니다.
예. 그 잃어버린 것이 목자에게는 양이 가장 소중한 거예요. 그 드라크마, 여자 여인에게는 그 드라크마가 가장 소중한 대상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누가 가장 소중한 대상이에요? 잃어버린 아들이 소중한 대상인 겁니다. 아까 제가 여러분 요즘에 십 원짜리 잃어버리면 어때요? 처음에 한번 봤다가 안 보이면 그냥 에이 하고 잃어버렸네 하고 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왜 그래요? 십 원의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예전에 우리 이제 어린이날 때 우리 딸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공원에서, 동물원에서, 동물원에서. 어떻게 됐겠어요? 난리 나죠. 난리 나죠. 그 잃어버린 딸 찾느라고, 어? 우리 아내는 거의 기절하다시피 얼굴이 새하얘져가지고 제가 봐도 아이고 위험하더라고요. 어, 잘못하면 졸도하겠구나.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으라고, 내가 반드시 찾을 테니까 하고 제가 막 돌아다니고 그 본부에, 동물원 본부에다가 신고하고 막 돌아다녔어요. 저도 잃어버린 딸을 찾는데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으로 다다다다다 필름 들어가듯이, 영화 필름 들어가듯이 오만 가지 생각이 다다다다다다다 하는데, 혹시라도 오늘 못 찾으면 내일 또 나와서 찾아야 되고 또 몇 날 며칠 되면 어떻게 될까, 마음 어떻게 될까, 혹시 그 사이 딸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다다 하는 거예요. 반드시 찾아야겠다는 그 박, 그걸로 인해서 내 눈에는 딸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오직 딸 얼굴, 우리 흔히 지명수배 사진이 있죠? 지명수배 사진만 내 얼굴에 딱 있고 거기에 모든 지나가는 어린애들 딱딱딱딱딱 대조하는 거예요. 컴퓨터가 저리 가라. 내, 내 머리가 더 빨라. 내 눈이 더 빨라. 막 비교하는 거예요. 왜? 반드시 찾아야 하는 대상이 내게 가장 소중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찾았어요. 제가 못 찾고 <laughs> 제가 못 찾고 애가 저기 신고센터에 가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찾는 대상의 가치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있습니다. 찾는다 해서 세 번째 시작. 반드시 찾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할 수가 없죠. 잃어버린 한 마리 양, 아흔, 아흔 아홉 마리가, 아흔 아홉 마리의 양이 소중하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다 소중합니다. 그러나 잃어버린 양이 소중하기 때문에 목자는 그 양을 찾아서 포기하지 않고 찾아가는 거예요. 십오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예, 여기서 중요한 구절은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라는 단어예요. 찾아내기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코 포기할 수도 없죠. 누가 자식 잃은 것을 포기합니까? 최근에 어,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아버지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수사하는 어, 뉴스 기사 본 적 있으시죠? 포기할 수가 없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에서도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여기도 공통적인 단어가 있죠? 뭐요? 찾아내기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찾는 자는 반드시 뭐한다? 찾는다. 부지런히 찾습니다. 부지런히. 등에 불을 켜고 불을 켜요. 옛날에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디 들어가면 그냥 불 아무 때나 그냥 무의식 중에 불도 켜고 나오면 불도 안 끄고 그러고 나오잖아요. 그죠? 그 옛날에는 등에 불을 피우는 것은 굉장히 고민에 고민을 해야 돼요. 왜? 기름이 매우 비쌌기 때문에 그래요. 흔하지 않았고 비쌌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집에 불을 켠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불을 켜는 거예요. 그리고 집을 쓸면 온 집을 다 찾아 헤매는 거예요. 목자는 온 산을 다 찾아 헤매는 거예요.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 이 공통점입니다. 반드시 찾아야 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 십오 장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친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예, 아버지께로 이 집 나갔던 둘째 아들이 돌아옵니다. 돌아오는데 아직 저 멀리 거리가 먼데 라고 해서 아직도 거리가 먼데 이 말의 의미는 아직 동네에 아버지 집은 한참 멀었다 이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면 마을 어귀쯤 왔다 이 말이죠. 그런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아들이 먼저 봤어요? 아버지가 먼저 봤어요?
아버지.
이것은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간절히 오늘은 오겠지 하고 이 아버지는 매일매일 마을 어귀로 나가서 아들이 돌아올 것을 기다리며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증거입니다. 아버지가 먼저 아들을 보고서 거리가 먼데도 아버지가 눈이 좋을까요? 아들이 눈이 좋을까요?
왜 갑자기 고민을 하시지?
아들, 아들,
<laughs> 저도 요즘에 눈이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안경을 써도 안 보여요. 그래서 참 답답할 때가 많은데 당연히 젊은 아들이 더 눈이 좋죠. 근데 누가 먼저 봅니까?
아버지.
아버지가 먼저 봐요. 왜? 아들이 돌아오기까지 아버지는 항상 나가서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찾는 자가 잃은 것을 그토록 간절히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함이 있는 거죠. 반드시 찾아야 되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는 아버지의 기다림이 이 구절에 잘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찾는 사람이 그 찾는 것을 마침내 찾았다면 그 잃어버린 것을 찾은 자의 뭐가 있겠어요? 기쁨이. 따라서 합니다. 기쁨.
기쁨.
기쁨이 있는 거예요. 백 마리의 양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죠. 그리고 열 마리의, 아, 열 마리란다. 열 드라크마에서 일, 하나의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죠. 세 번째는 안 썼어요. 두 명의 아들 중에 몇 아들?
하나.
한 아들. 세 번째는 이분의 일이에요. 점점점 어때요? 가치가, 가치가 상승하죠. 그런다고 해서 뭐 <clears throat> 한 마리 양은 뭐 덜 소중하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숫자로 그냥 이걸 우리가 보기 편하게 하는 거예요. 점점점 이런 가치가 커지죠. 잃어버린 것이 소중하면 소중할수록 다시 찾은 자의 기쁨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큰 거예요. 십 원짜리 동전 잃어버렸다가 찾은 거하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잃어버렸다가 찾은 거하고 그 기쁨이 비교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것이죠. 비교할 수가 없죠. 여러분, 잃은 것을 찾는, 찾는 자의 간절함도 잃어버린 아들을 기다리는 아들이 다시 자신의 집으로 자신의 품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그 간절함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간절함이 가장 최고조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 찾고자 하는 의지의 강건함도 제일 간절한, 제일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이 누구겠어요? 당연히 아버지가 제일 크겠죠. 양은 설령 못 찾을 수도 있죠. 드라크마는 설령 못 찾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러나 아들은 못 찾으면 안 되는 존재. 그리고 찾은 자의 기쁨도 어떻게 했어요? 그만큼 최고로 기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택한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는 잃어버린 자를 찾는 가장 간절한 마음으로 아들을 찾아서 매일매일 아들이 돌아오길 기다리며 집 앞이 아니라 마을 어귀까지 나가서 매일매일 간절하게 기다립니다.
그 아들이 아직 거리가 멀어서 형체도 구분하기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단번에 단번에 아, 저것은 집 나갔던 내 아들이 틀림없다라고 확신하고 아버지가 먼저 아들을 발견하고 그 아들을 측은히 여겨 달려가는 아버지의 그 애절한 발걸음, 그리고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라고 하면서 잔치를 열어서 풍악을 울리고 춤을 추는 아버지의 그 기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사람이 기쁠 때, 기쁨이 충만할 때 어떻게 됩니까? 터져 나옵니다. 뭐가 터져나요? 노래가 터져나와요. 너무 기쁘면 노래하게 되죠. 너무 기쁘면 뭐가 터져나올까요? 춤이 터져나오죠. 저절로 저절로 춤추게 돼요. 그게 바로 아버지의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이죠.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탕자의 비유라고 우리가 흔히 많이 말씀하지만 이 탕자의 비유의 주인공은 아들이 아니에요. 집 나간 아들이 주인공이 아니라 그 집 나간 아들을 간절하게 찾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 기다리는 아버지의 그 애달픈 마음, 그리고 반드시 아들을 찾고자 하는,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어야 되는 주요한 주제인 것입니다. 이 비유는 집 나간 아들이 주인공이 아니라 잃어버린 아들을 찾고 기다리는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과 그 잃어버린 아들을 오랜 시간이 흐르도록 변함없이 변함없이 기다리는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아버지의 간절함, 애절함, 그리고 마침내 돌아온 아들을 발견하고 기쁨으로 달려가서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기쁨으로 잔치를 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아버지의 충만함이 잘 드러나 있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아버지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주제인 것입니다. 어리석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의 분깃을 요구하면서 아버지를 떠나서 세상으로 나아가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아들의 고난은 기억하세요. 아들의 고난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고 아버지의 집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아들의 고난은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의 고난과 성도의 슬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를 떠나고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순간 성도의 고통과 고난과 슬픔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시작되는 것이 있죠. 그렇게 아들이 그 아버지의 품을 떠나고 그 아들이 그 집을 나가는 그 순간이 아버지의 슬픔도 아버지의 기다림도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성도를 잃어버렸을 때 목사도 슬픔이 시작됩니다. 아버지도 슬픔이 시작되는 것이죠. 잃어버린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슬픔, 그 아들을 기다리는 간절함. 아들이 떠나는 그 순간부터 아버지의 간절하고 애절한 기다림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 목자가 찾아 나서듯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에게 창기에게로 찾아가서 내가 이렇게 그들과 식사하는 거다라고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해하지 못했죠. 왜 예수님이 저 환자들을 찾아가는가, 저 창기들을 찾아가고 저들과 식사하는가, 제 왜 저 죄인들, 삭개오와 같은 그런 죄인들을 왜 예수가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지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그 예수를 욕하고 그 예수를 헐뜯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분명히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이 땅에 오셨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아서 여인이 등불을 켜고서 온 집안을 쓸고 다니며 찾듯이 하나님은 복음의 등불을 켜고서 십자가의 불을 밝히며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 전파를 하시면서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까지 오늘도 예수님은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처럼 여기시면서 아버지의 품을 떠나 이 세상에서 유리하고 고통당하고 신음당할 아들, 신음당하고 있는 이 아들이 회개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오늘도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새 비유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고 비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씨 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큰 재앙을 맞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은 자국을 위해서 방역 물, 물품을 통제하기도 하고 백신 개발에 총력을 기울여서 마침내 여러 종류의 백신이 나왔습니다. 이제 씨 십구도 이겨냈다라고 환호하는 즈음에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고 기존의 바이러스보다 더 전염성이 높은 델타 바이러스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요즘 상황을 보면서 과연 이 재앙을 저는 사람이 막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오직 하나님 외에는 이 재앙을 종식할 사람은 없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요즘 이래, 이런 유례없는 재앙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더 과학과 발달한 의학기술만을 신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제가 과학이나 의학을 무시하는 사람이라 생각하겠지만 저도 과학과 의학기술을 믿고 그 혜택을 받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면 어느 기술이나 학문보다 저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자녀들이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며 그 하나님을 우리는 여호와 샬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성도들을, 교회를 구원하지 않느냐고요? 그것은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장 구원하기를 가장 원하시며 그것을 가장 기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가장 기뻐하시는 분도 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엄청난 재난 그리고 재앙 속에서도 과연 사람들은 구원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앞으로, 예수 앞으로 나와 구원받기를 간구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의학과 과학기술이 형편없는 옛날에는 믿고 의지할 것이 오직 하나님뿐이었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의학과 과학이 믿을 만한 것으로 너무나도 발달하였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믿을 만하고 아주 믿음직스러운 의학과 과학을 더욱 믿고 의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교회로 모이지 아니하고 교회를 떠나며 교회를 폐쇄합니다. 이제 씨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신규 감염자가 천이백칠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상 최대에 이르게 되면서 이로 인한 정부의 방침도 여러분 사 단계 발동과 더불어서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다음 주부터는 교회에서의 예배도 금지됩니다. 정부 방침에 물론 교회는 협조합니다. 이것이 일상적이, 뭐 일상적인 것이 아니라 일시적이고 비상 상황에 따른 어쩔 수 없는 조치이기에 교회가 협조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정당하고 맞냐? 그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는 조치이기에 마땅히 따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내리는 그들의 결정이기에 그렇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시기에 왜 교회로 모이지 않느냐? 하나님 앞에 왜 나아가지 않느냐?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 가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슴을 치며 통탄을 하고 하나님께 하루속히 이 재앙이 끝나서 다시 하나님 집으로, 하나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시 아버지의 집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여러분 이를 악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납니다. 우리의 소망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것. 탕자가 내 아버지의 집에 가야겠구나. 그것을 결정하고 그가 아버지께로 갔을 때 아버지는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들이 하루속히 저 핍박받는, 고난당하며 유리하며 고통당하는 저 세상에서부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와 평안을 누리기를 아버지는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안에 있을 때 위로받고 안전합니다. 성도는 교회에 있을 때 오히려 고난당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아들로 있을 때 오히려 축복받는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 때 탕자는 그 재산으로 인하여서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여러분 친구가 많았고 하지만 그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을 잃어버렸을 때, 아들의 품위를 잃어버렸을 때 그는 그 세상에서 고난을 당했어요. 돼지 취급을 받았다. 돼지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재앙이 온 세상을 덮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 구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힘드십니까? 지금 어려우십니까? 지금 아픕니까? 그러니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를 떠날 때가 아니라 도리어 지금은 교회로 나와야 하는 때인 것입니다. 지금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임을 기억하시고 지금 예수 앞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는 자마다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것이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하나님 아버지의 또한 가장 큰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어찌 교회의 고난을 기뻐하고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어찌 성도의 고난을, 아픔을 기뻐하겠습니까? 잃어버린 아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찾은 그날이 하늘나라에서 풍악을 울리고 춤을 추며 영원한 천국 잔치가 열리는 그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십니다. 지금 우리 주님 앞으로 교회로 나오셔서 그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